이제 가만있어 봐! 욕하고 있었잖아, 너. 내 다 또 내라, 아주. 내가 그거, 너 그것 때문에 내가 아주 우리 신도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아우, 내가 진짜, 아우, 뭐라는 줄 아냐? 그날따라, 여러분, 나 진짜 오늘은 바지 긴 거 입었는데, 그날따라 반바지 입었는데 내가 다리를 북북 긁고 있더라, 또.
아, 그러셨어요?
나도 누가 그러는 거야. 선생님 반바지 입고 다리 북북 긁고 계시는 거가 나왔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내가 봤더니 다리 벅벅벅벅 긁고 아우, 내 저, 씨, 아우.
저는 항상 리얼로
하네. 아유, 리얼 같은 소리 하네. 씨. 다시 이제 착한 척. 뭐라고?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갑진년 2024년이죠.
24년. 갑진년.
부동산 문서운이 있는 띠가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운이 좋다 나쁘다 따라서 이동수, 뭐 매매 쪽으로 매매나 아니면 이사 이런 거, 그런 띠가 있어요.
네네.
일단 20대 요런 저기는 조금 제일하고,
네.
나는 일단 말띠.
말띠요?
말띠. 말띠가 내년에 이동수를 기다렸던 분이든 아니면 또 이동수를 계획하지 않았던 분들도 이동수가 좀 많이 생기고, 근데 그 이제 이동수가 문서나 그런 거로 주고받고, 문서를 잡든 아니면 내 문서를 없애든, 그래서 뭐 이사이동.
음,
그래서 저는 내년에 말띠도 조금 문서운이나 이동수가 좀 강한 거고요.
음,
문서운도 문서운이지만 이동수가 좀 강하고, 그 다음에는 개띠.
개띠.
사고 팔거나 뭔가 묶였던 거 이런 것 조금 정리되고, 그리고 이사가도 물론 방위를 봐야 돼.
음, 네네.
아무데나 다 좋다는 거 아닌데 몇 년 동안 내가 이사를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못 갔던 분들, 내년에는 좀 이사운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음, 음, 네.
내년에는 해운년은 좋은 해운년은 아니지만 내년이 본인들한테 그런 쪽으로는 강한 운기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잔나비띠.
원숭이띠. 오, 삼재인데, 네네.
내가 얘기했잖아. 삼재도 복삼재가 있다고.
네.
그러니까 나는 삼재래도, 그러니까 아주 악삼재거나 안 좋은 삼재인 분들 말고, 지난번에 내가 했잖아. 삼재지만 좋은 삼재도 있기 때문에 삼재래도 좋은 분들은 잔나비띠가 아주 좋을 거예요.
네. 음,
내년에. 그래서 내년에 좋은 분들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문서, 조금 예전에는 버거워서 못 잡을 것 같았던 그런 게 내 거가 되고, 이동하고 이사하고 뭐 늘피고, 조금 약간 무리, 아, 이거 내가 너무 가고는 싶은데 약간 무리할 것도 같고 막 이랬던 게 되는 해운년.
음, 음,
그 내년에는 가도 그거를 내가 소화할 수 있고, 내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해운년.
네.
그래서 가장 저는 이제 운적으로 문서 운을 따진다면 뭐 말띠일 수 있겠지만, 저는 삼재이지만 삼재만 잘 비킨다면, 원숭이띠, 내가 뭔가를 그동안에 막 갈구했던 거를 얻어낼 수 있고, 내가 이동할 수 있고 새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되기 때문에 저는 잔나비띠도 좋다.
음,
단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될 건 삼재를 어느 정도 힘을 뺀 상태여야 돼요. 그래서 막 악삼재고 지금 막 삼재를 많이 타시는 분도 있잖아.
음,
그런 상태에서는 좋은 운기가 들어와도 이게 섞여버리니까 힘 센 놈이 힘 작은 놈을 잡아먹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삼재가 너무 힘이 강하면 운이 잡혀먹어요. 그래서 이걸 바꿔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얘를 힘을 쫙 빼야 돼요. 그러면 운이라는 놈이 들어와서 삼재를 잡아먹어버리죠.
네, 음,
그러면 운이 커지겠죠. 그래서 지금 내가 삼재인데 너무 안 좋다 하면 뭐 좀 이렇게 상담했던 선생님들한테 내년에 일찌감 삼재도 좀 풀고 뭐 홍수매기도 좀 하고 뭐 어떤 그런 비방적인 거를, 그런 건 큰 돈 안 들어가잖아.
음, 네,
그런 걸 좀 하셔서 조금 막고 그 다음에 나의 운기를 봐서 움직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이건 내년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아까 우리 피디가 얘기한 대로 부동산 쪽으로 매매운이나 문서운이나 이사운이나 요거를 물어봤잖아, 네가.
네, 네,
그랬을 때는 저는 요 새띠가 좀 내년에 그런 운기가 갑진년에는 강하게, 아마 동지 지나면서부터 좀 강하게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네,
동지 지나면 해운년은 아직 계묘년이라 하더라도 동지 지나면서부터 강하게 그런 운이 들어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음. 이게 또 문서운이 들어오고 뭐 이사운이 들어온다 이래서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때그때 이제 움직일 때 여쭤보고 이렇게.
아, 그럼. 내가 지난번에도 언제가 있을걸?
네네.
아파트를, 내가 어느 아파트를 상담하신 분 중에서도 어느 아파트를 몇 년째 가고 싶었는데, 이제 그게 좀 아파트 가격도 어느 정도 절충돼서, 그리고 갈라 그러는데, 그래서 내가, 그럼 몇 동 몇 호로 갈라 그러니까, 아, 그건 아니고, 그냥 그 아파트 그 이제 선생님 상담에서 그 자리가 좋다 했으니까 몇 년 전에 좋다 했었나 봐.
음.
그러니까 갈라 그런 거야. 아니, 근데 그 아파트 전체를 사지는 않잖아.
음.
<laughs> 어?
네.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
음.
터주가 다 다르다니까.
맞아요. 네.
내가 1층 살고 네가 2층 살면 1층에 터주가 따로 있고 2층에 터주가 따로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아파트 몇 동 몇 호냐에 따라서 같은, 왜 그럴까요? 왜 한 아파트인데 아니, 터주는 다 달라요.
음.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다르듯이 그 터의 성격도 다르고 터주의 성향도 다르기 때문에 그거의 온기를 봐야 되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요 띠에 속했던 분들이 내년에 정말 생각지도 않은데 정말 나도 그때인데 올해 이사 가게 됐네.
음. 음.
좋은 쪽으로. 그러면 그때 한번 내가 그래도 또 그 가고 싶은 데가 맞는지, 또 이사 가는 시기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네. 네.
나하고 안 맞는 때가 있거든요.
음.
요때는 피해서 가라.
음.
내년에 네가 운이 좋지만 몇 월 달 몇 월 달은 피해라 하는 그런 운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피해서 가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